자, 수능특강 백구십팔 페이지의 삼 번 그림 가와 나와 같이 대전되지 않은 검전기 위에 놓인 대전되지 않은 금속판 A, B에 단색광 P를 각각 비추었더니 광전효과에 의해서 가에서는 금속박이 벌어졌다. 아, 그러면 이 A에서는 자, 광전효과 여기에서 전자가 어떻게 된 거야? 튀어나간 거죠? 그럼 밑에 있는 전자들이 이렇게 위로 올라오거든. 전자가 튀어나가면 위쪽에 플러스가 되니까. 그러면 이 아래쪽도 전자가 이 위로 올라가 버리면 자, 이 아래쪽도 뭐가 돼? 그치, 플러스 극으로 바뀌죠. 그래서 플러스끼리는 서로 밀어내는 척력이 작용하기 때문에 금속박이 이렇게 벌어진 겁니다. 음, 그래서 검전기 문제 풀 때는 이 검전기 자체가 지금 대전이 돼 있냐 안 돼 있냐를 잘 보고 풀어야 돼. 그 다음에 P에서는 금속박에 지금 변화가 없다는 거는 광전 효과가 일어나지 않았던 거야. 그러면 자, 여기 P의 P빛의 진동수를 우리가 에프피라고 할까? 그 다음에 P의 한계 진동수를 에프비라고 할게. 그러면 여기서는 지금 이 에프비가 더 컸기 때문에 광전 효과가 안 일어난 거고, 그 다음에 가에서는 에프피하고 그 다음에 A의 한계 진동수를 에프에이라고 하면 자, 이때는 P가 더 컸기 때문에 광전 효과가 일어난 거야. 자, 그럼 이제 기억해 보면 문턱 진동수, 한계 진동수를 우리가 문턱 진동수라고도 하는데, 자, 문턱 진동수는 가, A가 B보다 작다. 그거 맞죠? 그 다음에 니은, 가에서 A는 마이너스 전하가 아니라 뭐다? 어, 전자가 나가, 올라갔기 때문에 플러스죠. 그래서 니은 틀렸고, 그 다음에 디귿, 가에서 A의, 아, P의 세기 아니죠. 여기서는 지금 P의 세기는 입자의 개수를 얘기하는 거고, 자, 전자가 튀어나가게, 튀어나가게 하려면 뭘 크게 해야 돼? 진동수를 크게 해야죠. 어, 진동수를 크게 해야지만 자, 벌어지는 거야. 그치? 어, 근데 만약에 가에서 어, P의 빛의 세기를 증가시킨다면 튀어나가는 전자의 개수가 어때? 진동수가 크니까 일단 전자가 튀어나가. 근데 빛의 세기까지 세면 더 많이 튀어나가는 거죠. 됐죠? 자, 삼 번에는 일 번입니다.